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 탁세의 악고라하여 오탁악세의 악업의 고통을 받는, 악업을 지은 그 과보로 고통을 받는다 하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악은 다섯 가지 악인데, 우리가 살생하고 도둑질하고 음행하며 거짓말하고 술을 먹는 이러한 다섯 가지 악업은 오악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통은 이 다섯 가지 오악업의 다섯 악업의 과보로서 받는 고통을 오통이라 하며, 오소는 소각한다는 오소전, 오소는 소자에 이 오소는 오악업의 과보로 삼악도의 고통을 받는 것을 말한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세간의 중생들은 빈자나 즉 가난한 자나 고독한 자나 귀머거리나 장님이나 벙어리, 정신병자 등이 많은데, 이는 모두 전생에 악업의 과보고, 부자라든지 귀한 사람이나 현명한 사람, 지혜와 재능이 뛰어난 사람 등은 이도 모두 전생의 선업의 결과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생을 바꿔가며 몸도 바꾸고 차원도 바꾸는데, 이 모두 스스로 지은 선악의 과보다 하셨습니다. 스스로가 감당할 뿐 대신할 사람이 없다 하였습니다. 우리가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천상 이와 같이 육도에 윤회하여 몸을 받고 또 버리고 몸을 받고 또 버리고 이와 같이 쳇바퀴 돌듯 육도에 윤회하는 것은 모두가 다 자신 스스로가 지어서 그러한 세계에 태어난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선업을 미리 닦지 않다가 임종에 이르러서 후회한들 너무 늦어서 아무 소용이 없다 하고 경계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생전에 부지런히 염불정진하는 선업을 쌓아 더 이상 윤회의 고통을 받지 않고 극락세계에 왕생하여 부처님의 수기를 받고 어, 부처가 되는 그러한 인연을 지어야 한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는 말, 말씨와 얼굴의 빛이 아주 온화하고 선하게 해야 한다. 즉 우리들이 짓는 몸과 입으로 생각으로 이런 짓는 입, 업들이 선업이 되도록 인연을 잘 지어가야 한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